네, 안녕하세요. 나무밑사과입니다. 제가 방금 외식을 하고 와서 네, 지금 어, 쪼만한 마을 택배가 학교 갔다 와 보니까 집 앞에 있길래 지금 어, 미리 뜯어봤는데 그거 친구랑 좀 나눠서 포장지나 이런 거 소개해드릴 수 없고 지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서비스로 접시가 왔어요. 사탕은 있던 거 친구들이 빼먹었어요. 어, 꽤 많이 왔더라고요. 국그릇이랑 이거 무슨, 이거 좀 더 납작하네. 이거는 뭐 사발 그릇이랑 이건 국그릇, 그리고 이거는 뭐 샤베트 그런 그릇, 얘는 넓적한 그릇, 얘는 뭐, 아, 뭐지? 아래, 아, 아래 받침대. 그래. 음, 뭔지 기억이 안 나네. 그게 꽤 왔어요. 다섯 종류가 왔고요. 그 다음에 제가 폴리머 클레이랑 오유마루 구입했는데 오유마루로 몰드 하나를 떴거든요. 그거랑 오유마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색깔도 다양하고 생각했던 것보다 좀 좋았어요. 많이 왔어요. 좀 컸어요, 오유마루가. 여기 안에 넣어놨는데 이게 폴리머 클레이 노란색이고요. 이게 다른 클레이보다 좀 말랑말랑하고, 이거 폴리머 클레이 초록색, 그리고 이거 폴리머 클레이 빨간색, 폴리머 클레이 검정색 이렇게 샀어요. 그리고 오유마루 노란색은 친구 주고 왔는데 딱 이만큼 남았어요. 나머지 친구 줬어요. 스틱은 이만하고 좀 하얀 가루가 묻는 게 좀 단점이에요. 그래도 다 만족해요. 어, 몰드 뜬 게 저번에 몇 개 더 떴어요. 주황색이 좀 많이 남아서 음, 주황색 이만큼 떴어요. 되게 조금 있었어요. 한 이 정, 이거보다 조금 더, 이거 두 배 있었거든요. 이게 한 세 개? 세 개라고 해야 되겠다. 세 개 정도 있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몰드 다섯 개 하고 더 남았었는데 그럼 버렸어요. 그냥 뜰 수가 없을 것 같아서. 이거는 아이스크림 몰드를 뜬 거고요. 이건 동그라미, 이거 헬로키티, 이거는 사각형 이렇게 몰드 떴고, 오늘 뜬 거는 이렇게 동그라미 좀 큰 걸로 떴어요. <clears throat> 제가 뭐지? 뭐더라? 뭐지? 어... 복제본 맞다. 복제본이 없어서 제가 몰드를 그냥 이런 거 작은 이런 거 뒷뚜껑 갖다가 이렇게 했고, 친구한테 오늘 얻은 건 이아코 풀점 이만큼이랑 좀 끈적끈적해요. 아, 맞다. 더 산 거 이거 모데나 소프트 모데나 제가 둥그렇게 뭉쳐놨어요. 그리고 스펀지도 얻어왔어요. 좀 작은데 접시 만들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서 뭐 이렇게 후기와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. 뿅!